주저리주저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철헤어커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철헤어커커는 국내에서 잘 알려진 헤어 전문 브랜드로 고객에게 다양한 헤어스타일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철헤어커커는 2000년에 설립된 이후 뛰어난 기술력과 트렌디한 스타일을 바탕으로 고객의 아름다움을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철헤어커커는 창립자인 이철 대표의 전문성과 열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소규모 미용실로 시작했으나 고객의 높은 만족도와 입소문을 통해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현재는 국내외에 많은 지점을 두고 있으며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철 헤어커커의 주요 서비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헤어컷입니다. 고객의 얼굴형과 스타일에 맞춘 맞춤형 헤어컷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염색 및 파마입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다양한 염색 및 파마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개성을 살립니다. 다음은 두피 관리입니다. 두피 건강을 위한 전문적인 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 고객의 건강한 머리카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스타일링입니다. 이벤트나 특별한 날을 위한 스타일링 서비스도 제공하여 고객의 요구를 충족합니다. 이철 헤어커커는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철 헤어커커는 앞으로도 트렌드에 발맞춘 서비스와 제품 개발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특히 고객의 다양한 스타일 요구에 맞춘 개인 맞춤형 서비스 제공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미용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화 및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예약 시스템과 고객관리 시스템을 개선하여 더욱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철 헤어커커는 고객의 아름다움을 극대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헤어 전문 브랜드입니다. 앞으로도 트렌디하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통해 많은 고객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철 헤어커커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